자, 먼저 이항 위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항영입니다.
자, 뭐 이탈리아 쪽도 그렇고 어, 유로존에서 발행되는 각종 국채, 뭐 유럽 중앙은행이나 아니면 이제 중국이 좀 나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좀 투자 심리는 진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시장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어제 이어서 오늘도 비교적 외국인이 좀 많이 팔고 있지 않습니까? 이 반등이 이제 개인들의 수급으로 좀 올라가는데 어떻게 조금 해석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일단 뭐 외국인의 매도의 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결국 프로그램 매매와 연관이 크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알, 어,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은요. 한 달 동안 옵션 쪽에 관련돼서 그 옵션 만기 날 이후에요. 그 오늘 현재까지요. 약 사조가량의 프로그램 매수 차익 잔고가 많이, 그 매수 쪽에 많이 늘어난 것이 사실인데요. 이 중에 삼조에서 삼조 오천까지가 외국인이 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국내 기관만이라고 보면 아니면 상관이 없겠지만은요. 외국인은 환율의 변수죠. 오늘 한 육, 칠 원 다시 올라가서 천육십 몇 원대를 가 있지만은요. 여전히 그, 그 유월 이후에요. 계속, 어, 그 중점적 거래됐던 것이 천팔십 원, 팔십오 원대부터 내려왔기 때문에 여전히 이 퍼센트 내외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환차익만 보더라도요. 아, 그런 관점에서 외국인의 매물이 에, 뭐 내일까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은요. 그런 것들이 시장에 좀 부담감이 갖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런 것은 계속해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 투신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 걱정거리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코스닥 같은 주식, 코스닥에서도 지금 시가총액이 위에 가 있는 것들이요. 셀트리온이 지금 사상 최고가가 있죠. 다음이 사상 최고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뭐 네오위즈 게임즈도 뭐 고가 행진인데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코스피의 옵션 만기 날을 어떤 회피하기 위한 일종의 보상 심리로서의 좀 어, 뭐라 그러나요, 좀 피난처로의 역할도 분명히 하고 있다는 모습으로 저는 시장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음 같은 경우에는 뭐 이항영 위원님도 뭐 주초에도 또 이야기를 하셨었고, 근데 조금 배가 아프네요. 오늘 또 팔 퍼센트나 또 급등을 하고 있고.
네, 네,
아, 코스피 내에서 좀 업종별로 희비가 크게 엇갈리는 것 좀 한번 볼게요. 어, 희는 아니고 비네요.
네,
그러니까 아이티는 계속 안 좋습니다. 특히나 엘지그룹의 아이티 삼 인방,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엘지이노텍 거의 연수익률로 보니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 가깝더라고요. 이 세 종목 모두 다.
네, 네,
그러니까 아이티 전반적으로 조금 사야 된다, 저가 매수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은 결국에는 양, 양치기 소년들이 되는데, 물론 이제 삼성전자 이제 긍정적으로 하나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만 지금 시점에서 아이티는 어떻게 접근하는 게 옳다고 보세요?
네, 네. 아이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엘지 이런 관련들이 지금 연중 최저점까지 가 있습니다. 연중 최저치 오늘 이탈하는 종목들도 나올 거라고 보이고 있고요. 하이닉스가 지금 다 연중 최저치에 가 있는 거로 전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시간이 필요하다는 표현은 왜 그러냐면요. 삼성전자가 이제 그 실적 가이던스가 나와 이제 본 실적 나올 때까지 삼성전자는 큰 변화가 없을 겁니다. 과거에도 그랬고요. 삼성전자는 이제 불확실성이 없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삼성전자가 올라가려면 실적 발표 날에 뭐라고 얘기할 것인지가 가장 기대하는 바인데요. 문제는 다른 기업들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가 저렇게 실적이 생각보다 안 좋았는데, 물론 삼조 칠천이 안 좋다고 얘기하는 건 어폐가 있지만은요. 기대보다 안 좋았는데, 그러면 삼성전자가 저 정도인데 다른 기업은 어떨 거라는 불확실성이 계속 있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지금 뭐 미국의 경기 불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요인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본다 그러면요. 삼성전자가 올라가야지 그 나머지 것들이 올라간다고 보고 있고요. 최소한 그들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빨리 나와야지 주가의 하락세가 진정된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이후에도 삼 분기, 사 분기 실적도 더 중요할 테고요.
그렇죠.
좀 더 시간이 필요하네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오늘 좀 긍정적인 업종 몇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좀 뭐 현대기아차 많이 빠지긴 했는데 오늘 또 반등, 물론 이제 어제 떨어진 만큼은 아니어도 이, 삼 퍼센트대 반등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최근에 잘 올라가는 게 특히 이제 손해보험주들 아닙니까?
네.
뭐 현대해상 한 삼만 오천 원도 넘었고요.
네.
보험주는 지금도 매수가 좀 가능합니까? 자동차랑 좀 같이 봐주세요.
네, 그 자동차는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칠, 팔월이면 또 서머 랠리, 서머 랠리 기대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주가가 안 좋기 때문에 또 그런 소리가 쏙 들어갔지만은요.
예.
또 주가 또 하루 이틀 올라가면 그런 얘기 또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서머 랠리가 만약에 있다면은요, 가장 큰 이슈는 단연코 한미 에프티에이의 비준내에 관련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요, 그 정말 그 예상대로 미국에서부터 팔월 초에 비준안이 통과되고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팔월 임시국회에서 그런 게 만약 처리 쪽으로 방향을 잡는다면 최소한 미국에서라도 어, 비준안이 통과된다 그러면요. 자동차 주식은 크게 다시 한번 부각될 수밖에 없고요. 뭐 다른 다른 모든 나라의 에프티에이 상상 중심에 있는 것은 자동차라는 점, 그 점이 자동차 주식이 최대의 어떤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험주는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금융주 중에서 굳이 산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되지만 증권주보다는 은행이고요. 은행보다, 은행보다는 보험인데요. 어, 보험은 저는 그 많은 얘기들은 많이 할 겁니다. 전문가분들이나 어떤 그 언론에서는 뭐 자동차 손해 그 율이 하락했다. 그것도 기름값이 올라갔고 자동차 운행이 적어져서 뭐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그건 뭐 제가 그 말씀은 그렇지만 너무나 오랫동안 들었던 얘기 때문에 신뢰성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물론 숫자는 이 분기에 실적이 좋아졌다는데요. 아, 보험주가 실적 때문에 올라가려면 이미 많이, 이미 올라갔어야 된다는 생각 갖고 있습니다. 아, 그보다는 금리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오히려 크다 보고 있고요.
예.
어, 그 기관과 외국인이 요즘 많이 찝고 올라가고 있는 것은 현대해상이죠.
아, 다만 그 정말 시장이랑 상관없이 저축 개념으로 하신다 그러면 저는 다시 한번 삼성생명을 장기적으로 하반기에 그 금융주 중에 관심주로 보고 있습니다.
역시 보험주 중에서는 이제 삼성생명을 오늘도 이야기를 해주셨고 약간 좀 적립식 개념으로요. 그렇죠?
네.
장기적으로 봐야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전략을 좀 음, 짜보자면 어제는 약간 좀 주식 비중을 조금은 줄여보자. 먼저 이제 신호를 주셨습니다.
네.
내일 또 어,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금통위이기도 하고 좀 그 이벤트 이전에 좀 포지션은 어떻게 좀 변동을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조금 더 움직이지 말아야 될까요?
어저께 물량 좀 줄이신 분이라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겠다 하신 분들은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의 좀 대표성 주식 있죠? 말씀드렸던 뭐 셀트리온이라든가요. 마침 또 알엔엘바이오가 오늘 뭐 삼천만 주인가 이천만 주에 이르는 뭐 아주 엄청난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 이러면서 주가가 등락하다 보니까 은근슬쩍 셀트리온이 또 다시 사상 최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라든가 다음 이런 것들, 네오위즈게임즈 이런 것들 뭐 매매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죠. 아, 다만 그, 그, 거 주식 투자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은요, 저는 내일까지는 쉬시는 것도 상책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확인드리겠고요. 굳이 저 지지선과 저항선을 다시 한번 확인드린다면 이제는 이천구십 선 아래로는 이런 이천백오십 선 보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항영 위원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